수도권에 모여있던 공공기관을 지방으로 이전한 건 말 그대로 지역불균형 해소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방으로 옮겨가는 모양새만 하고는 정작 주말이면 몽땅 전세버스를 타고 돌아가는 게 현실이었는데요.
네, 대통령이 이 문제를 지적하면서 진짜 지방 이전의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 역시나 반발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민재 기자입니다.
주말을 앞둔 금요일 저녁, 경남의 LH 진주 본사 앞에 전세버스가 늘어섰습니다. LH가 직원 200여 명을 수도권으로 실어 나르기 위해 계약한 전세버스입니다. 차는 어디로 간 차예요?
서울이죠. 서울 광화문이죠. 20명 타요, 20명. 많이 탈 때는 거의 만차될 때 있고.
2015년 진주로 이전했지만 10년 동안 금요일이면 수도권으로 돌아가는 두집살림이 지금껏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주말이면 혁신도시라는 말이 무색하게 유령도시가 따로 없습니다.
관광버스 같은 것도 금요일에 보면 많이 올라가고 일요일 저녁에 또 많이 내려오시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아파트 여기 사는데 주말에는 주차할 때도 많거든요. <laughs> 평일에는 없고 거의.
부산도 상황은 마찬가지. 한국거래소, 한국자산관리공사 등 공공기관이 대거 이전해온 부산국제금융센터 풍경도 다를 것이 없습니다.
여기 근무하면서 집은 이제 서울이니까 주말에 올라가는지 직장 버스가 한 6, 7대 항상 서 있어요. 보면. 다시 되니까 직원들이 막 타대.
실제로 부산으로 이전한 공공기관 직원의 나홀로 이주율은 15% 수준이고 진주는 그 2배에 달합니다. 주중에는 지역에서 일하지만 정작 주말에는 가족이 있는 수도권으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재명 대통령이 6개월 안에 모든 수도권행 전세버스를 없애라며 칼을 빼들었습니다.
공공기관 이전해놓고는 서울 가는 전세버스로 주말 되면서 내가 못하겠어요. 그 공공기관 이전 효과가 없지 않냐 그거.
말로만 지방 이전이 아닌 진짜 지방 이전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부에서는 직장이나 학교, 기존 주거지 문제 등이 고려되지 않았다며 반발도 나옵니다.
이제 전국 순환 다니다 보니까 3년, 5년 단위로다가 저희가 지역으로 오거든요. 이사를 온다 하더라도 다른 데로 발령이 나는 불안성이 있다 보니 내려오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
또 전세버스 운영이 중단되면 대중교통편 경쟁이 더 치열해질 거라는 우려도 나옵니다. 지금도 서울행 고속철도 표 구하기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앞으로 공공기관 전세버스 운영이 중단되고 나면 경쟁은 더 치열해져 시민 불편 가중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지방 소멸이라는 국가적 위기를 막기 위한 공공기관 지방 이전. 그 허점 속에 숨어있던 공공기관 직원들의 오래된 두 집 살림을 대통령의 말 한마디가 과연 멈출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NN 이민재입니다.